자, 대한민국 지도를 보자. 그곳엔 팔도강산 구석구석 촘촘하게 짜여있는 팔백칠십 개의 신한은행 영업점이 있다. 그리고 그곳엔 깐깐하고 알뜰하기로 소문난 만 사천여 명의 신한은행 직원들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빈틈없이 근무를 하고 있는데, 그들이 주저없이 지갑을 여는 곳, 그곳은 바로 영업점 주변에 가성비 빛나는 숨겨진 맛집. 오늘부터 우리는 신한은행 직원들이 추천하는 팔백칠십 개 영업점 주변에 싸고 대박 기가 막힌 싸대기 맛집을 추천하겠다. 얼마에? 칠천오백 원에! 모두 함께 맛으로 싸대기!
요즘에 을지로 워낙 핫한 데가 많아가지고 이 근처에 신한은행 영업점이 네 개가 있는데 그 직원들이 칠천오백 원에 맛집을 소개시켜주세요 했더니 가장 먼저 여기가 정말 가성비 갑입니다 라고 입 모아서 얘기한 집을 갈 거예요. 어, 에브리바디.
에브리바디 전부 다.
여기에요.
뭐야?
다오리.
여기? 다오리?
다오리.
오리집이에요?
아니지. 들어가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메뉴 딱 보시면은 되게 많은데 추천받은 거는 쌈밥 정식하고 보쌈 정식 하나씩 시킬까요? 사장님, 네. 저희 쌈밥 정식 하나, 보쌈 정식 하나 주세요.
와, 되게 빨리 나오네요.
나온다.
감사합니다. 와, 반찬부터 장난 없다.
반찬이 매일매일 바뀐대요. 나 매일같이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뭐 앉자마자 다 나와요. 삼 분도 안 됐어.
이거 고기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인데? 이 살코기와 비계의 비율이 정말 황금 비율이에요, 황금 비율.
고기 삼분의 이, 비계 삼분의 일.
아니, 다 그래, 자로 재셨나 봐. 자, 일단은 다른 거 하지 말고 고기만 먼저 한번 드셔보세요. 새우젓? 음. 나는 김치 없이 보쌈 고기만 가지고 밥 두 공기 먹을 수 있어.
김치 있으면 몇 공기?
끝이 있을까?
김치 개봉박두. 으아, 아름다우다. 이쪽은 제가 먹을게요. 이쪽 장 차장님이 드세요.
아, 네.
아우, 역시 보쌈은 김치랑 먹어야지. 음, 고기도 잡내가 하나도 안 나고 깨끗하고 담백한 맛인데 김치도 앞에는 아삭하고 뒷맛은 달아요.
너무 맛있다. 반찬도 그렇고 국물도 그렇고 내가 볼 때는 사대문 안에 이렇게 주는 집 없어.
먹냐고 봐. <laughs>
또 새가 깍깍깍 지나가겠구만.
와, 진심 맛있어요. 우거지가, 우거지국이 간 비율 맞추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이 집은 여기에 완전 고수네.
국물을 입에 딱 넣자마자 다 소화가 돼서 넘어가는 느낌이어서 새로운 기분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거야.
계속, 계속 입가심.
계속. 어.
보쌈에다가 된장 넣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이야,
새로운 요리야? 된장도넛.
이런 된장.
여기가 고기가 맛있는 게 아까 들어오면서 봤잖아. 하이포크 다오리야. 하이포크 뭔지 알아요?
돼지고기계 신한은행이네요.
신한은행은 리딩 뱅크, 하이포크는 리딩 돼지. 이제 제육볶음 먹어볼게요.
네.
음, 막 이렇게.
너무 맛있어.
음.
제육볶음 하면은 뭐 야채 뭐에 막 많은데 여긴 정말 고기만 보여.
음, 고기만 보여.
아, 진짜 맛있다.
저는 야채 같이 먹어볼게요.
아, 아이고 잘 먹는다. 상추도 있고 양배추도 있고 깻잎도 있고 엄청 푸짐해. 아, 나 이런 거 아무나 안 보여주는데 또 조회수 올라간다고 하면 내가 한번 해볼게. 자, 양배추 위에 상추, 상추 위에 깻잎, 고기는 세 점, 여기에 밥
다 들어간다고.
들어가지, 이 정도야.
아, 나, 나 잠깐만. 여기 근처 지점에서 왜 임모와 손모가 이 집을 최고라고 추천했는지 알겠어요.
은행 직원들이 보통이 아니야.
신한은행 보통이 아니야. 이 국물은 너무 따뜻하고 너무 맛있어서 된장국에다가 밥 넣고 말아서 마지막.
이 대리님 많이 컸네. 내가 호랑이 새끼를 키웠네.
음, 야, 이건
음. 아니, 이 집은 국이랑 한 그릇, 고기랑 한 그릇, 한 그릇 밥을 몇 공기를 먹어야 되는 거야.
와, 정신없이 먹었네요. 너무 맛있어요. 전 또 다, 어, 국은 두 그릇.
깨끗이 다 드셨네. 음, 오늘도 맛있는 싸대기 먹고 갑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